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케이알에스 조교전문위원 청년정신입니다. 자, 오늘 부산 경마방송 사월 십이일 일요경마 부산 핵심 얘기 드리겠고요. 자, 어, 오늘 일요경마 지금 제 방송하기에 앞서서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오늘 제가 오늘 이천십오 년도 들어서 오늘 같은 편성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뭐 저 아시지, 제 방송 보는 팬들은 제가 서두에 이렇게 강하게 얘기한 적은 없는데 그 머릿속에 그런 느낌이 확 들어요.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니까 하여튼간 오늘 눈여겨보세요. 어, 참고로 금요일날 제가 폭풍우 광명이라고, 예, 제가 지금 입버릇처럼 얘기하는데 전주에 비가 억수로 왔어요. 예, 근데 이번 주, 어, 정상주로로 해가 부산에 반짝 뜨니까 그래서 그런지 정상주로 흐름으로 바뀌어서 그런지 금요일날 제가 계획했던 승부경주 다 쓸었어요. 초회급, 최대맨, 역전맨, 준맨. 제 게시판 성적 가면 나와 있을 거예요. 부산 이번 주 금요일날, 예? 금요일 성적을 알고 하는 방송이기 때문에 금요일날 마지막 경주, 어, 네버 신비포의 미지마고 후반 역전메인, 예? 십육 점 육백 양방 원틀로 해서 깔끔하게 하여튼간 그거 말고도 앞에 자잘하게 하여튼간 모든 등급 쓸었어요. 네, 제주도 쓸었고 토요일날에도 서울 디데이 주간을 놓고 갔을 거예요. 토요일날도 성적이 좋았을 텐데 최근에 서울 성적이 꾸준합니다. 근데 오늘은 부산, 서울 정말 놓치지 말라라는 얘기 제가 강조 드릴게요. 지난주는 부산 솔직히 주로 핑계 되겠습니다. 예, 주로 핑계 댈게요. 그냥 예, 이렇게 하면 뭐 어떻게 보면 체면이 안 쓰겠지만은 전문가로서 지난주 진짜 부산 완전히 주로가 완전히 그런 판이었는데 오늘은, 오늘은 저도 핑계 없습니다. 예. 오늘은 무조건 제가 어떻게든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학수고대하는 날이에요. 예, 뭐라고 제가 형용사를 못 붙이긴 해. 예, 간단하게 갈게요. 자, 부산 일 라운드. 부산 일 라운드 참고로 요거 오늘 사월달 부산 교차 일요일만, 일요일만 준 디데이 주간 놓겠습니다. 금요일날은 준 디데이 주간 안 왔는데 성적이 좋았어요. 네. 근데 금요일날 전등급 쓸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정말 이번 오늘 일요일은 더 좋아요. 서울 역시도 그렇고. 예. 제 성적 게시판 꼭 한번 보시고, 어, 제 게시판에 가 밑에 성적 다 나와 있죠. 예, 한번 보시고 음성까지 다 올렸을 거예요. 자, 부산 일 라운드 이건 풀어드릴게요.
영광의 장군이 지난번 우, 우연이 아니에요. 예, 게이트 외곽에서 이 정도 온 거면은 선임 능력이 있는 겁니다. 이제 문제는 어설프게 팔리고 지금 능력이 다 돌출되지 않은 말들의 싸움이에요. 이 번마 미스티파크, 칠 번마 신마 문조이. 최시대 기수는 승부 유지가 항상 관건인 기수고, 코리아 탱크, 자 이건 비카 잡았는데 얘도 뭐 알오엠과 병합하면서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신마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한 마리가 좀 안아가 있는데 이건 다 공개를 할게요. 이거 역전맨인데 오 번마 반포죠. 이거 현장 부산 예시장 컨디션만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조교 때 록밴드라는 마필이 있어요. 오늘 부산 이경주에 나오는데 그 말과 병합하는데 물론 그 말한테 밀리죠. 밀리는데 잘 따라가더라고요. 얘가 한번 기습도주 나가면은 요거 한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핵심은 물론 팔이 축인데 오의 현장 컨디션이 중요하고 뭐 이 번 뭐 칠 번 이런 거는 현장에서 어 여러 가지 라인 조합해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구구는 한 마리만 더 추천할게요. 이거 뭐 일경주 잡다한데 쾌한질주라는 마필 육 번만. 이건 조교는 정말 가난한데 지금 다 고만고만한데 어디서 능력이 어떻게 발출, 어, 추, 이게 발현될지 몰라요. 신마 경주이기 때문에. 그래서 육까지 제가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구 호 찍고 고배당은 육까지. 예? 이 번은 뭐 다 아는 마필이니까 이렇게 현장에서 이거 하여튼간 팔 번을 놓고 한번 샤하게 역전에 가겠습니다. 부산 이 라운드. 오늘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예? 부산 지난주 일요일날 아쉬움 남았던 분, 예, 지난주 우리 일단 금요일날 제가 다 그 아쉬움 풀어드렸어요. 일단 끝까지 저 믿고 가신 분들은, 예, 애프터 서비스 다 해드렸고요. 자, 오늘 부산 이경주 완전 배로 제가 뒤집어 놓을 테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십사 번만 록밴드 아까 얘기했죠? 자, 록밴드 마주, 정영식 마주. 정영식 마주 하면은 어떤 마필이 생각납니까? 인디밴드죠. 인디밴드가 조교시키고 있어요. 다음 주에 나올 거예요, 인디밴드가. 예, 그랑프리, 예, 대통령배까지 싹쓸이 한 마리 바로 그건데, 그거의 후속작이라는 얘기를 제가 음성 녹음할 때 데뷔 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현장 음성에서. 인디밴드의 뒤를 이을 마필 나왔다고. 록밴드. 이거는 잠재치가 무궁무진해요. 얘 놓고, 얘 놓고, 당연히 최대맨 가야겠죠. 예? 지금 몇 주 연속인지도 몰라요. 지금 사십육 주인가 그럴 거예요. 록밴드를 쌍복의 대가리로 놓고 후차권 뭐 열둘, 뭐 지부만세도 있고 뭐 오 번마 창동에스도 있고 다 있는데 이렇게 기본인데 하나 한 마리가 딱 제가 잘 아는 말이에요. 예? 자, 하여튼간 부산 이경주 요거는 요거 하나만 오늘 두 개만 오늘 비공개할게요. 부산 이랑 사경주만 한 마리가 정말 아랑하나 잡혀있는데 그거 현장 컨디션만 보면 돼요. 조교때도 괜찮았고 원래 능력이 있는 말이에요. 힌트를 드릴게요. 원래 능력이 있는 말인데 과연 이번에 능력을 끌어내는가. 뭐 제 음성 많이 들으신 분들 제 뉘앙스를 다 아실 거예요. 현장에서 이거 마감 칠 분 전, 조금 늦으면 육 분 삼십 초. 자, 부산 삼 경주.
이 편성은 일 번마 아주 푸짐한, 삼 번마 스위트 명훈. 지금, 어, 김영국 기수가 기승정지로 인해가지고 유현명 조성국 기수 승수 올리려고 진짜 파주치세요. 지금 삼 강이. 근데 이게 아주 푸짐한 같은 마필은 제가 압니다. 일월 이십오일 날 뛰었는데 그때 선행 나가고 성권이가 정말 잘 탔었어요. 그때 천삼백이고 지금 천이백이라는 얘기죠. 일 번 게이트 조성권이면은 요거 무시 못하죠. 예? 게이트 일 번 죽기 살기로 나갈 겁니다. 그와 다를까 스위트 명훈 역시도 이주마방 동반 추천. 조교 때 뛰는 폼이 예사롭지가 않아요. 얘도 초반에 선행 나갈 수 있는데 근소하게 유리합니다. 예? 삼 번 잠재치가 있는데 약간 이런 드러난 능력상 뭐 뽀록 약간 그런 게 있는데 그래도 거리가 짧아졌고 여태까지 뛰어본 거리가 있기 때문에 무시 못한다고요. 일삼 기본에 여기 뭐 육 번만 엔저스펙, 그 다음에 원일최강, 원일최강이 요게 되고 일삼 육십이 요렇게 사 강 같아요. 사 파전 같아요. 예? 아주 푸짐한을 지금 현재로서는 충분히 보고 있습니다. 인게이트, 어? 기습선행, 예? 현명이 선행 못 나가게 아마 조성권이가 끝까지 선행을 나갈 것 같아요. 예? 현명 기수도 무리하게 압박하지 말, 저기 뭐야, 선행 가랍지 말고 차분하게 따라가면은 후반에 한 발 쓰는 작전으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니면 일삼 막 싸우면 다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근데 열둘 같은 경우에는 삼복승으로 보시라고요. 예, 삼경주, 원일차가 이런 편성에서 박근만 기수 열심히 타더라고요. 항상 보면. 자, 부산 사경주입니다. 자, 오늘 이거 데미예요. 예, 초 A급 수준의 현재 좀 느낌 좋으면 초 A급으로 갈게요. 지난주 부산 육경주 초 A 플러스급, 삼월달 못 썼던 초 A 플러스급을 써가지고 최고 등급을 해서 맞췄어요. 배당이 없어서 그렇지. 이 점 칠 배 스피드메이드의 뭐야 골리 한 마리. 예. 삼복승이 좀 아쉬웠는데 복승 그냥 한 방이었다라고 제가 음성에도 얘기. 자, 요거는 사연 있는 마필 나왔죠. 영웅볼트. 지금 이시환 마주 마필인데 이시환 마주가 어, 지난번에 열이 받아가지고 이거 때문에 뭐 후지기수 뭐 방송까지 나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사과도 하고 뭐 열심히 타겠습니다. 그 논란이 있었던 말이 않습니까? 그 당시에 예상 컨디션 최고였어요. 예. 그때 이거 놓고 저희는 로얄 빅토리로 최대 메인 원투를 갔습니다. 예. 이때 삼월 디디에이 주간이었죠. 이것 때문에 뒤에 경주 다 싹 다 취소됐잖아요. 영웅볼트 왔어요. 이번에 그 진가 삼 킬로그램 부중이 조금 올랐는데 여기는 와야죠. 예. 선행 나가고 그냥 송경기 기수가 그냥 말 잡지 말고 시원하게 선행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말이 능력이 뛰지. 계속 자꾸 늘어지면 뭐야 이거를. 예? 물론 후지 기수의 스타일이지만 송경기 기수는 그렇게 타지 말고 그냥 선행 나가라고 좀 조언해 주고 싶어요. 그만큼 많이 돼요. 예? 컬러즈 프라임처럼. 자, 오늘 그냥 왔습니다. 무심한 이번에는 뭐 요거 놓고 초 A급.
오늘 한번 싹 다 우리 그때 로열 빅토르 열 배짜리 마권 너무 아쉬웠잖아요. 로열 빅토르. 그때 로열 빅토르 놓고 갔으면 오 위 맞고도 왔는데 일을 누가 그 당시에 영월부터 그거를 어, 예? 의심했겠습니까? 백에 한 번 이런 꼴로, 백에 한 번도 아니에요. 천에 한 번 이런 꼴로 진짜 사상 최초로 어, 환불 저기 뭐야 사태 이후에 두 번째 그 그거였는데, 예? 취소되는 경주가 그거밖에 없었는데 얼마만큼 팬분들이 열이 받았겠습니까? 하여간 그때 같이 하셨던 분들 동참하자고요. 로열 빅토르 원툴 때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또 뭐 안장 밀고 이런 거 없겠죠. 온, 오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예? 부산 사경 초회급 마감 칠 분 조금 더 늦은 육 분 삼십 초 전 오늘 데뷔다. 부산 오경주. 자, 요것도 오늘 진짜 부산 이사오가 정말 백 퍼센트 백팅하고 싶은 경주예요. 이런 경주가 한 주에 하나 있을까 말까인데 오늘은 세 개가 다 걸려있어요 지금. 예? 갑자기 제가 언성이 높아지는데 하여간 저를 알고 있는 팬분들은 오늘 부산 이사오 제가 어떻게든 책임질 거니까 저도 좀 강하게 가니까 믿고 함께 해주세요. 예. 순간적으로 제가 언성이 높아지는데 이해를 해주십시오. 예, 진심으로 많이 나와서 그렇게 예, 됐다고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저도 저 모르게. 자, 가보, 가보명훈이라고 있어요. 예. 이거는 제가 처음 출전할 때부터 다 맞춘 말이에요. 예. 가보명훈에 대한 의심은 없습니다. 이번에 또 돌 거예요. 후지기수도 열심히 탈 거고. 예. 디퍼런트 디멘스 그, 그 삼십 조 마방 그 다 맞춘 마필. 예? 금요일 날에도 그것도 다 놓고 다 원틀로 때렸잖아요. 그래서 딱 한 방 원틀. 뭐 다른 거 다 눈에 안 보이고 딱 하나 보여요. 그거 예상, 그거 하면 되는데 여기서 방송 공개하면은 그냥 뭐 현장 빵 뚫어질 것 같아요. 네. 힌트를 드린다면 이것도 얘기하자니 좀 그렇고 힌트를 드린다면은 기수가 바뀌었습니다. 현장 컨디션만 보면 돼요. 그냥 이거는 다치기 없이 그냥 쌍으로 한 방 복으로 받치기 이렇게 갈 거예요. 그냥 그렇게 하고 아니면 삼복승 현장에서 그거 할지. 예? 오히려 삼복승 마필들을 지금 얘가 제가 다 얘기 안 하면 이상하니까 얘기 드릴게요. 에이스 천복, 예? 미스 퀵, 예? 그 다음에 골드네스 이런 걸 삼복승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지금 제가 얘기한 말 외에 다른 말이에요. 예? 참 메리트 있는데 저는 할 거라고 봅니다. 예? 경주거리가 천이백, 부산 육경주. 자, 오늘 마무리 후반 최대맨입니다. 오늘 부산 이, 사, 오, 육 다 좋아요 진짜. 오늘 아니면 진짜 사월달에 어디서 돈을 딸까 진짜 크게 한번 해, 해보실 분들은 저 오늘 한번 연락 주시는지 하여튼간. 예? 자, 벌마의 꿈 뭐 왔죠. 경부대로, 예? 육 선행 일, 예? 육 일. 어, 삼복승이에요. 삼복승이 비바냐 매직이냐 뭐 고스트 위스프냐 요거예요. 여기서 어디에 주력을 가는 거냐. 비바는 최상현 기수 바뀌어가지고 그게 문제고, 동급체건 유현명이고, 고스트 위스프도 이제 걸음 올라오고, 매직은 좀 그렇고, 하여튼간 육 일 넣고 삼복승, 예? 삼이냐 오냐, 예? 뭐 한 마리 더 가지고 간다면 전 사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칠이냐, 칠이 안 와요. 칠. 이렇게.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했고, 자, 서울경마 오늘 준디데이 주간이에요. 예. 토요일에 성적 좋았을 거예요. 예. 서울경마는 딱 집어서 사, 육, 구, 십 이 네 개 경주입니다. 오전 일, 이, 삼 경주 상당히 느낌이 좋아요. 사, 육, 구, 십 확정이고 일, 이, 삼도 다 승부로 놓겠습니다. 사 경주는 초에이급으로 천하제 세영이 놓고 아예 초에이급 수준도 아니고 초에이급으로 놓겠습니다. 육 경주는 이 번마 팍스라이. 예? 오늘 사, 육, 구 날 잡았어요. 오늘 사, 육, 구, 십. 예? 자, 육, 구 경주 육 번마 대구나 사, 육, 구 이렇게 세 개. 예? 오전에 일, 이, 삼 무난하다 이렇게 해주시고, 서울에는 간단하게 얘기했는데 오늘 느낌 정말 좋아요. 예? 정말 좋으니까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